공무원 회계학 자본입니다. 자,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스탑 눌러 놓으시고 30초 이내에 풀어보세요. 자, 풀어보신 걸로 간주하고 같이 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지금 보면 요구사항이 유상증자 후에 주식발행 초과금 잔액 요구했죠. 주식발행 초과금은. 자, 주식발행 초과금은 주식의 액면금액을 초과한 발행금액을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100주를 액면금액이 5,000원씩이니까 곱하면 50만원이 자본금 증가한 거죠. 자, 그런데 그거를 15,000원에 발행했기 때문에 액면금액과 발행금액의 차액 주당 10,000원씩 100주면은 100만원이죠. 그래서 원래는 주식발행 초과금이 이 유상증자, 즉 주식발행으로 인해서 100만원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 발행과 직접 관련된 비용 2만원, 주식 발행비죠. 이거는 발행금액에서 차감합니다. 자, 따라서 이게 없을 때는, 주식 발행비가 없을 때는 주식 발행 초과금이 100만원인데 2만원만큼이 발생했기 때문에 2만원만큼이 줄죠. 자, 주식 발행비가 발생되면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 감소합니다. 자본금은 액면금액이기 때문에 자본금은 영향이 없어요. 주식 발행비가 있던 없던 자본금 자체는 달라지지 않고, 이 주식 발행비가 발생되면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없었을 때는 원래 아까 100만 원이었는데 주식 발행 초과금이 100만 원이었는데 주식 발행비가 발생되면은 요 2만 원만큼은 줍니다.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 98만 원이에요. 자, 그런데 유상증자 하기 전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미상각 잔액이 40만 원 존재하기 때문에 원래 주식 할인 발행 차금과 주식 발행 초과금은 서로 상계합니다. 그래서 40만 원까지 상계하고 나면 아까 이거 98만 원이었었죠. 40만 원 상계하고 나면 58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3번인데, 자, 같이 가겠습니다. 같이 보죠. 그래서 이제 한 줄로 빨리 구할 때는 아까 이 금액이 100만 원, 주식 발행비랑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없어질 때 요게 주식 발행 초과금 100만 원인데 주식 발행비가 발생하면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 감소하기 때문에 2만 원 감소해서 98만 원이고, 할인 발행 차금이 있을 경우에는 그거까지 상계하기 때문에 상계한 후에 나머지 금액 58만 원이 답이라는 거죠. 그래서 답이 3번입니다. 그래서 기계적으로 그건 마치 공식처럼 그냥 암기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행금액과 액면금액의 차액이 주식 발행 초과금인데 주식 발행비가 발생되면은 원래 발행금액의 차감 항목이지만 자본금은 영향이 없기 때문에 주식 발행 초과금이 주식 발행비만큼 감소한다는 거죠. 그래서 빼주면 되고, 할인 발행 차금 빼는 거는 서로 상계하기 때문에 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발행금액이 액면금액보다 크면은 주식 발행 초과금, 즉 자본잉여금이고, 만약에 발행금액이 액면금액보다 작으면 할인 발행이기 때문에 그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으로 기록되고, 그거는 자본잉여금이 아니고 자본 조정입니다. 그래서 자본의 차감 항목이에요. 자본금보다 액면금액보다 발행금액이 작기 때문에 거기서 자본금액에서 빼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본의 차감 항목이 됩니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그래서 이들이 서로 상계되는데, 아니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 이거 왜 이렇게 서로 막 상계하고 복잡하게 하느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사실은 이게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상계하는 겁니다. 이거 상계하지 않으면 발행 초과, 그러니까 액면금액보다 발행금액이 초과했을 때 주식 발행 초과금이 따로 있고 또 할인 발행하면은 할인 발행 차금이 따로 있고 하다 보면은 계속 이게 누적되면은 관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서로 상계해서 순액으로 관리하는 게 원래 간편하죠. 그래서 이게 회계처리 단순하게 하겠다는 어떤 의도도 있는 거예요. 절대 복잡한 게 아닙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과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서로 상계해서 순액으로 관리한다는 개념이라는 것이죠. 자, 비슷한 문제로 서울시 18년도 출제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똑같은 문제예요. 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답은 한번 풀어보세요. 답은 1번입니다.